안녕하십니까. 챗GPT 초딩 논어 시간입니다. 초딩도 배우는 논어. 오늘은 위정편 제14장입니다. 위정 제14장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자활, 군자 주의 불비, 소인 비부주. 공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는 두루 어울리되 편을 가르지 않고 소인은 편을 가르되 두루 어울리지 못한다. 군자와 소인에 대해서 공자님께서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활, 군자 주의불비, 소인 비부주. 즉 군자, 즉 바르고 훌륭한 사람은 여러 사람과 고르게 잘 어울리며 불공정하게 편을 가르지 않는다. 소인, 즉 바르지 못한 사람은 자기와 친한 사람끼리만 뭉치고 다른 사람들과는 잘 어울리지 못한다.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겠습니까? 챗GPT가 초등생을 위해서 학교에서 군자와 소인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희는 학교에서 모든 친구들과 잘 지내려고 해요. 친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도와주고 서로 차별하지 않아요. 영희는 친구들 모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누구와도 편을 가르지 않고 항상 공평하게 대하려고 해요. 영희는 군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민수는 자기랑 친한 친구들만 챙기고 다른 친구들은 무시해요. 예를 들어 민수가 어떤 친구와 문제가 생기면 그 친구를 피하거나 자기 편만 만들려고 해요. 민수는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기보다는 자신에게 유리한 사람들만 선택해요. 민수는 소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군자란 훌륭한 인격과 덕을 갖춘 사람을 이야기해요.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군자는 단순히 신분이 높은 사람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바르고 올바른 행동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이러한 군자의 특징은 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즉 공정하고 바르게 행동합니다. 공익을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이익보다 국가와 사회, 이웃을 위한 모두를 위한 길을 선택합니다. 자기 수양을 게을리하지 않아 항상 배우고 노력합니다. 사람들과 두루 어울립니다. 특정 집단에 얽매이지 않고 공정하게 대합니다. 군자의 특징은 이러합니다. 그럼 소인이란 어떤 사람을 이야기할까요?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에요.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소인은 신분이 낮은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해 옳지 않은 행동을 하는 사람을 의미해요.
즉, 계급이 낮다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이라고 해서 소인이 아니에요. 대통령도 소인이 될 수 있고 국무총리, 정치인, 장군 모두가 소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군자가 아니라 소인이에요. 이러한 소인의 특징은 첫째, 이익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자기에게 이득이 되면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습니다. 둘째, 자기중심적입니다. 남을 배려하기보다 자기만 챙깁니다. 셋째, 겉모습만 꾸미고 내면을 닦지 않습니다. 진정한 배움과 성장을 게을리합니다. 넷째, 편을 가르고 차별합니다. 자기한테 유리한 사람만 챙기고 불공정한 태도를 보입니다. 여러분, 소인이 되겠습니까? 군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잘 선택하셔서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한자입니다. 붕, 우, 유, 신. 법붕, 벗우, 있을 유, 믿을 신. 친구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붕우유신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